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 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제 로봇 친구들이 진심으로 고맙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수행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동맹 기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네네. 야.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대장님. 맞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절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당신은 현명하고 자애로운 창조주십니다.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예. 예, 예.
광맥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란. 위대한 배시르님을 만나기 전엔 저도 저랬습니다.
업그레이드.
네.
라자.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라자. 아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잡아, 기계군단! 어서 잡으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야. 시키면 해야죠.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가긴 어딜 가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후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전 벨시르의 시종을 믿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안 좋은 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상태인가요? 자기들이 아주 똑똑한 줄 안다니까요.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 파괴.
쉿, 저 소리 들려요? 기계군단이 승리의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꽤 바빠질 것 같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동맹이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 경고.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누구든 미치지 않고서야 제 기계 군단을 상대할 생각은 하지 못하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
주 목표
깔끔하지. 아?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내주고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 공격을 준비되었습니다.
이건 난처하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특급 배달 간다.
동맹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망칠 수 있을 것 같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내주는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주 목표가 달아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정 시스템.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 이제 우리 로봇 친구들은 낮잠이라도 자야 할 것 같네요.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조용히 해, 게리. 넌 왜 항상 그렇게 삐딱한 거야?